너무 열받아서 글 씁니다. 오늘 롯데리아 픽업 가서 아파트로 갔는데 누가 들어가길래 후다닥 뛰어 같이 들어가서 배달 완료하자마자 고객의 전화 요청 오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전화했더니 자기가 모르고 전에 살던 주소 적었다. 어떻게 하냐길래 그건 나도 모르겠다. 고객센터에다가 전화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내가 가져다 줄 순 없다. 고객은 알겠다 하고 끊었습니다. 여기서 저의 큰 실수가 당연히 음식을 아무 곳에 두면 안 될 것 같아 가져오는 최악의 판단을 해버렸죠. 이때가 저녁 여덟 시 반, 한 십 분 뒤에 배민 고객센터에서 채팅으로 혹시 롯데리아 다시 가져다 줄 수 있냐 물어봅니다. 내가 지금 오토바이 운전 중이라 채팅하기 힘들다 함 알겠다고. 그럼 유선으로 연락드릴 테니 안전한 곳에 대기해달라고 해서 정차 후 전화받으니 롯데리아로 다시 가져다 줘람. 그래, 나는 가져다 줄 순 있다. 다만 그냥은 안 된다. 롯데리아로 가져가는 거 배달료나 보상 지급해줘라. 지금 여덟 시 반이면 배달 많을 때 바쁘다. 그냥은 못 간다고 말했죠. 고객센터에선 알겠다고. 금액적인 부분은 다른 부서의 일이니 다른 부서에서 요청할 테니 전화 오면 받아달라 함. 여기서 한 이십 분이 지나도 전화가 안 옵니다. 난 모르겠다. 배달하고 있으니 처음에 연락 온 상담센터에서 전화가 옵니다.
혹시 금액적으로 얼마 지원받는지 전화 받으셨나요?
아니요, 전화 안 왔습니다. 저는 도대체 이거 햄버거 언제까지 가지고 다녀야 하나요?
저희도 금액적인 부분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좀 더 기다려주세요. 해당 부서에서 왜 전화를 안 드리는지 모르겠네요.
자기들도 왜 전화를 안 하는지 알 수가 없다고 시전. 그 후 십 분 뒤 또 다른 배민 고객센터에서 전화가 옵니다. 금액적으로 얼마를 줄지 결정하는 부서인 것 같더군요. 받았더니 내용을 잘 모릅니다. 라이더님 요청을 하셨던데 이지랄. 그래서 내가 적어도 나한테 전화할 땐 그 전에 상황을 좀 파악하고 전화를 좀 하는 게 맞지 않냐. 지금 오토바이 운전하는데 또 그걸 설명해야 하냐고 하니 알겠다며 그거 파악하고 다시 전화 주겠다 하네요. 일 처리하는 거 하곤 정말. 그리고 파악 후 오 분 뒤 다시 전화와서는
다시 롯데리아로 가져다 줄 수 있는지 확답을 주시면 저희가 배달창을 띄우겠습니다. 수락해서 다시 롯데리아로 가져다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얼마인지 확실하게 가격을 알고 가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배달창을 띄우고 배달료가 마음에 안 들면 안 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이미 그 롯데리아랑 아주 먼 곳으로 왔습니다.
가격을 미리 알려드리고 하는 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내가 새로운 배달창을 띄우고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 거절해서 롯데리아로 가져다 줄 수 없으면 어떻게 할 건가요?
그건 또 알아봐야 합니다.
그럼 롯데리아로 안 가져다 주겠단 말씀이신가요?
정말 짜증나네요. 지금 이걸로 내가 언제까지 배달하면서 전화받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다시 롯데리아로 가져다 주지 못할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고 전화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지. 그 후 또 수분의 시간이 지났고 대뜸 배달 취소가 됩니다. 다행히 배달료가 깎이진 않았어요. 고객센터 전화와서
만약에 롯데리아로 가져다 줄 수 없다면 고객이 잘못 적은 곳으로 가서 다시 가져다 두어야 합니다.
아니 그럼 만약에 내가 그 고객의 잘못 적은 주소에 내가 가져다 주는 거리는 배달료 줄 거예요?
그건 안 됩니다. 원칙상으로 잘못 적은 주소라도 거기다 두고 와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건 라이더님이 가져왔으니 돈은 줄 수 없습니다.
아니 그냥 자체 폐기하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잘못된 주소로 다시 가져다 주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잘못된 주소라도 가져온 내 잘못이니 그냥 가져다 줄게요. 대신 나 지금 배달할 거 두 개 있는데 이거 두 개 하고 난 후 가져다 주어도 되나요?
알겠습니다. 천천히 가져다 주셔도 됩니다.
결국 이걸로 언제까지 붙잡고 이러고 있으려니 짜증이 나서 가져다 주고 치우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개 배달 다 하고 그 고객이 잘못 적은 배달지로 갔습니다. 갔는데 문제가 아파트 입구에 비번을 모르네. 배민 고객센터에 또 전화해서 상황 설명 다 하고 비번 모르는데 그 배달지에 어떻게 가져다 두냐. 경비실 앞에 둘 테니 알아서 해라. 난 더 이상 이걸로 뒤치다꺼리 하는 거 지친다고 하니 고객센터에서 기다리라며 고객에게 바로 전화해본다고 하고 다시 전화가 오더군요. 그리고서 고객이 이미 환불받은 건이라 자체 폐기하면 된다네요. 아니, 아까 내가 자체 폐기한다니깐 안 된다고 하고선 다시 여기 아파트로 가지고 왔더니 이젠 폐기하라니 지금 사람 가지고 장난치냐 했죠. 상담원이 죄송하다 하는데 나는 이거 이 잘못된 주소지까지 이거 들고 온 거 배달료 따로 받아야겠다고 했죠. 그랬더니 다시 다른 부서에 요청하겠다고 하고 끊었네요. 결국엔 이천사백 원 준다고 연락이 오네요. 이거 이대로 안 될 것 같아 내일 다시 연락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라이더를 개똥으로 아는 건지 참.